안녕하세요. 트로트 음악의 세계에 오신 팬 여러분. 오늘의 주인공, 이 멋진 가수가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와 공유, 그리고 채널 구독 잊지 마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빛나는 스타를 응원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 바로 이 영상 아래에 있는 상품 링크를 클릭해 당신의 사랑을 보여주세요. 한일가왕전, 그 뜨거운 전장의 서막, 신승태, 심장을 녹인 단 한 곡의 노래. 2025년 한일 수교 60주년이라는 역사적인 이정표 위에서 양국의 자존심을 건 음악 전쟁, 한일가왕전의 성대한 막이 올랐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단순한 노래 경연을 넘어 양국 대중음악계의 현재와 미래를 상징하는 대표 가수들이 태극기와 일장기에 무게를 어깨에 짊어지고 맞붙는 금악 올림픽과도 같습니다. 매주 화요일 밤 시청자들의 심장을 쥐락펴락하는 이 무대는 3전 2선 승제라는 한치의 양보도 허용하지 않는 치열한 룰 아래 진행됩니다. 단 한 번의 승리가 팀의 운명을 좌우하는 살얼음판 같은 승부가 펼쳐지는 가운데 2회 방송에서 공개된 1차전은 시작부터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전설의 서막을 열었습니다. 그 폭풍의 눈에는 바로 한국 대표팀의 비장의 카드, 신승태가 있었습니다. 그가 선사한 4분 남짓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국경과 언어의 장벽을 넘어 모든 이의 마음 가장 깊은 곳을 관통한 한편의 진솔한 드라마였고, 방송이 끝난 후에도 오랫동안 가시지 않는 지독하고도 아름다운 여운을 남겼습니다. 녹턴, 영혼을 조각하여 빚어낸 4분의 예술. 그가 선택한 곡은 대한민국 가요계에 살아있는 전설, 맨발의 디바 이은미의 녹턴이었습니다. 이 곡은 가창력만으로는 결코 정복할 수 없는 삶의 희로애락을 통과하며 얻은 깊은 내면의 서사가 응축된 난공불락의 요새와도 같은 노래입니다. 신승태가 무대에 오르자 모든 소음이 증발하고 오직 그에게만 집중된 듯 최소한의 조명과 극도로 절제된 악기 구성만이 공간을 채웠습니다. 그 고요함을 가른 것은 기계음이 아닌 그의 첫 호흡이었습니다. 그는 원곡이 가진 처절한 애절함과 서정성을 온전히 존중하면서도 자신만의 독보적인 음색과 숨결로 신승태의 녹턴이라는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었습니다. 한음 한음의 영혼을 정성껏 깎아 새기듯 노래하는 그의 모습은 마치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가장 밝은 별을 찾아 헤매는 고독한 여행자와 같았습니다.
노래의 구절마다 감정의 밀도를 차곡차곡 쌓아 올리던 그는 후반부에서 억눌렀던 모든 것을 터뜨리며 감정의 대폭발을 일으켰습니다. 그 장엄한 클라이맥스에서 객석 곳곳에서는 나지막한 탄식이 흘러나왔고 냉철해야 할 심사위원들마저 숨을 죽인 채 무대에 완벽히 압도되었습니다. 방송 전 선공개 클립만으로도 이미 수십만 건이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하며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던 이 무대는 본방송을 통해 그 기대를 아득히 뛰어넘는 감동의 실체를 남김없이 증명해 보였습니다. 기교를 넘어선 감정의 지배자, 소리의 마에스트로. 신승태의 무대가 위대한 이유는 단순히 고음을 완벽하게 소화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의 진가는 노래의 모든 기술적 요소를 감정 전달이라는 단 하나의 궁극적인 목표를 위해 완벽하게 통제하고 지배하는 능력에 있습니다. 그의 숨소리 하나하나는 격정적인 이야기 속 긴장을 조절하는 쉼표가 되었고, 프레이징의 미세한 뉘앙스 변화는 가사가 품은 복합적인 이야기의 결을 한층 더 풍성하고 입체적으로 만들었습니다. 마치 오케스트라를 지휘하는 마에스트로처럼 그는 자신의 목소리를 통해 감정의 완급을 자유자재로 조절했습니다. 특히 낮은 음역대에서 보여준 깊은 바다와 같은 안정감과 고음으로 전환될 때 터져나온 섬세하면서도 폭발적인 크레션도는 청중을 노래 속 화자의 감정에 완벽하게 동기화시키는 마법과도 같았습니다. 클라이맥스로 향하는 과정에서 의도적으로 소리를 극도로 억제하며 단어 하나하나의 의미를 곱씹게 만드는 그의 표현력은 팽팽하게 당겨진 활시위처럼 듣는 이의 심장을 조이는 극적인 긴장감을 조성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모든 감정을 해방시키는 그 순간, 관객들은 거대한 감정의 파도에 속수무책으로 휩쓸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의 과시가 아닌 녹턴이라는 곡이 가진 서사를 온몸으로 전달하기 위한 처절한 예술적 행위였으며, 그가 왜 감성의 장인이라 불리는지를 만천하에 증명한 순간이었습니다. 심사위원의 눈물, 국경을 허문 진심의 힘. 노래가 끝나고 찾아온 무거운 정적. 그 정적을 깬 것은 심사위원 린의 참지 못하고 터져나온 눈물이었습니다. 그녀는 흐르는 눈물을 미처 닦지 못한 채 이 노래를 듣는 내내 누군가에게 미안했던 기억, 고마웠던 기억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다고 고백했습니다. 전문 심사위원으로서 유지해야 했던 이성의 댐이 한 아티스트의 진심 앞에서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린의 눈물은 단순한 감탄을 넘어 신승태의 노래가 심사라는 이성적 판단의 영역을 아득히 뛰어넘어 한 사람의 가장 깊고 사적인 기억의 방을 두드렸다는 강력한 증거였습니다.
무대가 가진 진정성과 영혼을 어루만지는 음색이 만들어낸 이 심리적 파동은 다른 심사위원들에게도 고스란히 전달되며 스튜디오 전체를 숙연하게 만들었습니다. 감동은 국경이 없었습니다. 일본 측 판정단은 한국어 가사의 의미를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목소리 톤과 표정, 숨결에 담긴 슬픔과 애절함, 그리고 마침내 터져나오는 희망의 외침에 완전히 매료되었습니다. 음악이라는 비언어적 소통의 힘이 기적을 만든 것입니다. 특히 일본의 유명 래퍼이자 판정단인 ZEEBRA는 상기된 표정으로 내 심장이 녹아내렸다라는 최고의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 한마디는 신승태의 무대가 단순한 잘 부른 노래가 아니라 전 세계 누구에게나 통용될 수 있는 보편적인 감동을 선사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방송 직후 각종 소셜미디어 플랫폼은 그의 무대 영상과 둠짤, 리액션 비디오로 도배되었고 관련 해시태그는 양국 실시간 트렌드 최상위권에 오르며 하나의 거대한 디지털 축제를 만들어냈습니다. 새로운 전설의 시작, 예측 불허의 전장. 트로트 전국체전 등 다수의 경연을 통해 실력을 다져온 신승태에게 이번 한일가왕전 무대는 그의 커리어에 있어 역사적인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그는 감성이라는 가장 인간적이고 근원적인 무기가 냉정한 경연 프로그램에서 얼마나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지를 다시 한번 증명해냈습니다. 또한 국내 팬들은 물론 일본 시청자들에게까지 자신의 이름을 확실하게 각인시키며 글로벌 아티스트로 발돋움할 수 있는 중요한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3전 2선승제라는 대회 방식에서 첫판의 기선제압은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신승태가 만들어낸 이 압도적인 분위기는 한국 대표팀에게 강력한 심리적 우위를 제공함과 동시에 상대인 일본팀에게는 엄청난 압박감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제 모든 경쟁자들은 신승태라는 거대한 감성의 산을 넘기 위한 새로운 전략을 고민해야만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그의 다음 무대는 과연 어떤 깊이의 감동으로 우리를 찾아올까요? 그리고 그의 강력한 한방에 충격을 받은 일본 대표팀은 과연 어떤 반격 카드를 꺼내들까요? 한일 양국의 자존심을 건 음악 전쟁은 이제 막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가장 뜨거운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오늘 무대의 어떤 장면이 여러분의 마음을 가장 깊게 울렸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힘을 보태주시고 영상 아래 상품 링크를 통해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수를 직접 응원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도 더욱 흥미진진한 무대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